안녕하십니까. 강원뉴스입니다. 도내에는 홍수 예방 등 하천 이용과 관리에 필요한 기본 계획을 세워야 하는 권역이 스무 곳에 이릅니다. 하지만 예산이 부족해 하천 계획을 수립하지 못하면서 주민들이 재해 위험에 노출돼 있습니다. 박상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홍천강 상류, 하천둑은 여기저기 패여 있고 임시 제방으로 쌓았던 돌은 무너졌습니다. 큰 비만 오면 불어난 물에 논이 쓸려 내려가고 마을은 침수 피해를 입고 있지만 이곳엔 제방을 쌓을 수 없습니다. 정부가 재해 예방 등 하천 이용과 관리에 필요한 기본 계획을 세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현행법상 하천 기본 계획이 수립돼 있고 관련 규정이 있어야 공사가 가능하지만 이십 년 넘게 계획은 서지 않고 있습니다.
꼭 이게 사업이 필요한 사업인지 아는, 아는, 저 필요하지 않은 사업인지 탁상 행정이 아니라 실제 꼭 필요한 일저 행정 처리를 해주셨으면.
하천 기본 계획이 수립돼야 할 도내 스무 개 권역 가운데 사업이 완료된 하천은 단 한 곳에 불과합니다. 소양강과 평창강, 섬강 등 열아홉 개 주요 하천 가운데 여덟 곳은 손도 못 댔습니다. 열 개 권역은 계획 수립 중이지만 언제 완료될지 미지수입니다. 하천 계획 수립을 위해 앞으로 사천억 원이 더 투입돼야 하지만 해마다 반영되는 예산은 채 십 퍼센트도 안 되는 이백육십억 원 정도에 불과합니다.
찔끔 예산을 통해서 이 하천계획 수립이 완성되려면 이천이십구 년이 되어야 전국 백사십오 개소의 하천계획 수립이 완료됩니다.
정부의 하천계획 수립이 늦어지면서 주민들이 재해 위험에 노출돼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상용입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